안녕하세요. 오늘 기기분석 에듀 영상에서는 화학분석기사 이천이십 년 사 회 때 출제됐던 문제풀이를 진행하겠습니다. 화학분석기사 이천이십 년 사 회 사십오 번 문제는 화학물질 구조 분석에 관한 문제로 화학물질 분석에 사용되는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라는 분석장비에서 사용되는 검출기에 대한 문제입니다. 문제를 읽어보면 기체크로마토그래피 검출기 중 할로겐 원소에 대한 선택성이 가장 큰 검출기는 어떤 것인지를 선택하는 문제입니다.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사용되는 검출기 종류를 표로 나열해 봤습니다. 여러 종류의 검출기가 사용되지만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일반적인 유기물질 분석에 이용되는 불꽃이온화 검출기, 농약 성분에서 많이 검출되는 질소인 등의 분석에 용이한 질소인 검출기, 전기 음성도 차이를 이용하여 할로겐 분석에 용이한 전자포획 검출기는 꼭 기억해둘 필요가 있습니다. 검출기별 우리말 이름뿐 아니라 영문 이니셜도 꼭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. 추가적으로는 분자량 확인이 가능한 질량 분석기를 장착한 지씨엠에스를 이용해서 화합물 구조 분석을 쉽게 할 수 있는 장치도 많이 이용되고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각 검출기의 응용 분야를 간단히 정리한 표 내용은 잘 익혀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사용되는 분석기 관련 문제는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. 특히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에 대한 문제는 매회 출제되므로 꼭 공부해 두시길 바랍니다. GC 분석에 대해 깊이 있게 알고 싶으시면 지금 카드 영상 확인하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정리된 표에서 볼 수 있듯이 기체 크로마토그래피 검출기 중 할로겐 원소에 대한 선택성이 큰 검출기는 ECD 전자포획 검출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방금 이천이십 년 사 회 때 문제를 간단히 풀어봤는데요. 그 이전 시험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여러 번 출제되었기에 추가적으로 이전 기출문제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천칠 년 사월 기출에도 거의 동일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. 할로겐 화합물, 과산화물, 퀴논 및 나이트로기와 같은 전기음성도가 큰 작용기를 포함하는 분자에 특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가스 크로마토그래피 검출기를 묻는 문제였습니다. 이 문제도 정답은 일 번 전자포획 검출기입니다. 이와 유사했던 문제는 이천구 년, 이천십 년에도 출제되었을 만큼 자주 출제되는 문제인 만큼 ECD 관련 내용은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.
이천이십 년 상반기 기출에도 유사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기체 크로마토그래피가 아니라 액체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사용되는 검출기를 묻는 문제인데요. 예문으로 나온 검출기 중에서 한 개만 지씨용이고 나머지는 에이씨용이라서 비교적 쉽게 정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. 삼 번의 ECD 전자포획 검출기만 지씨에서 사용되는 검출기입니다. 참고로 고성능 액체크로마토그래피 에이치피엘씨에서 사용되는 검출기 명칭을 정리했습니다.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단순히 검출기 이름만 기억하고 있어도 풀 수 있는 수준이었으니까요. 한 번쯤 봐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GC 검출기 종류를 묻는 문제 중에서 이씨디가 정답인 문제들을 살펴봤습니다. 이씨디에 대해서만큼은 좀 더 자세한 내용까지 확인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끝에 링크를 걸었으니까요. 꼭 확인해보세요. 시험에 나온 기기 분석 문제 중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